예, 안녕하세요. 오늘 시드 마무리 11,459불이고요. 여전히 스톰엑스 풀매수 홀딩 중이에요. 그래서 오늘 12,500달러 정도까지도 올라갔었는데 지금 스톰엑스가 떨어지면서 다시 시드가 좀 줄어들었습니다. 그래도 어쨌든 제가 그 이번 시나리오에 진입 했던 그 10,500달러보다는 아직도 1000달러 위에 있는 부분이고요. 손해보고 있지 않습니다. 오늘 제가 아침에 말씀드린 거 한번 복귀해보면은 오늘 아침이 4월 9일에 이 정도쯤 됐을 거예요. 아마 6시 이때쯤 제가 켰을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이렇게 지금 상황이 너무 좋다. 1시간 봉의 상승 추세가 나오면서 여기 0.0118까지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근데 못 갔어요. 결국에는 지금 횡보만 계속하고 있죠. 이렇게 횡보. 여기서 저점을 좀 낮추긴 했는데 어쨌든 큰 횡보로 봐야겠죠. 예. 일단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들어올린, 여기서부터 이제 좀 새로운 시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. 이렇게 들어올린 이 구간에 대해서는. 근데 지금 일단 1시간 추세를 이제 상승으로 돌려놨어요. 이제 그러면 이거에 대한 상승분이 나와줘야 되거든요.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부분에서 이 부분, 그러니까 지금 이 추세가 깨지면은 시나리오를 다시 짜야 돼요. 만약에 이 추세가 깨져버리면은. 근데 지금 이 추세는 지금 멀쩡하게 살아있고, 이 추세가 깨지려면은 일단 위험 단계는 0.01079 여기가 깨지면 좀 위험. 그리고 이 제가 만들어 놓은 이 초록색 두 구간 여기가 거래량으로 확 깨져버리면은 이제 제 시나리오는 그냥 끝내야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상승 시나리오를 없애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는 멀쩡하게 살아있기 때문에 상승을 보는 게 맞고, 1시간 봉이 상승 추세로 돌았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서 이렇게 좀 비비다가 이렇게 횡보 좀 비비다가 이렇게 전고점 다시 올랐다가 이렇게 올라줄 것 같거든요. 예, 그래서 아직도 저는 그냥 상승 보고 있다는 거 간단하게 말씀드리고, 지금 뭐 일단 15분 단위도, 예, 15분 봉도 멀쩡하게 상승 추세가 살아있고, 예. 근데 문제는, 그러니까 지금 잠깐 조정받는 이유가 이제 그 5분 봉을 하락 추세로 돌려서 그런데, 이제 이것도 이제 금방 상승 추세로 돌아설 겁니다. 예. 이렇게 비비다가 비비다가 이렇게 쭉 올리겠죠, 아마. 예. 지금 비트코인이 좀 너무 불안정해서 스톰엑스도 약간 좀 쉽게 못 가고 있어요. 원래 이게 이미 제가 생각한 시나리오는 이미 지금 여기를 넘고 전고점까지 가줬으면 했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. 뭐 그래도 뭐 다른 코인 대비해서 뭐 하락률도 되게 적고 방어도 굉장히 잘 하고 있습니다. 예, 아직 상승 추세도 살아있고 제 시나리오도 살아있습니다. 예. 그래서 뭐 맨 처음 진입했던 그 가격대보다 수익 구간에 있기 때문에 조금은 제 시나리오가 깨질 때까지는, 예, 시나리오를 들고 가는 게 맞습니다. 예. 예, 깨진다 하더라도 여기서 이렇게 손절하면은 뭐 한 10에서 15% 정도 손절 값이 나와요. 예. 그러면은 뭐 우선은 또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하겠네요. 예, 좀 기다립시다. 예. 지금 시원하게 지금 상승이 좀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비트코인 눈치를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비벼주다가 좀 시원하게 이렇게 올려주는 뭐 상승 한번 나와주길 기다려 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.